안에는 군인들이 제일 많이 살기 때문에 군인들 얘기, 그 다음에 어, 민통선 안에 살고 있는 농사짓는 분들 얘기들, 뭐 이런 것들로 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과거, 그러니까 현재가 있다 그러면 과거를 보면서 어, 과거의 어떤 얘기들을 어떻게 디엠지를 다뤄왔는지 과거에서 그거를 회화 섹션으로 해서 전시를 만들었습니다. 어, 이 작품은 이불 작가 작품이고요. 이거는 마케트, 그러니까 모델인데요. 그 디엠지 철거하고 나온 데 가서 보니까 재료를 쓰라 그러는데 다 시멘트 덩어리였어요. 그 지피의 군인들이 살던 장소가. 그래서 그걸 시멘트 덩어리랑 그다음에 그 시멘트 덩어리를 막 이렇게 연결하던 철망, 철망하고 그다음에 그런 쇠 구조물 같은 게 있어서 이제 작가랑 얘기해서 그거를 가지고 와서 녹여가지고 어, 큰 타워를 만들었는데요. 그 타워가, 타워를 만들기 전에 마케트고요. 이 타워는 나중에 베니스 비엔날레에 이불 작가가 초대돼서 갈 때 그 타워는 가게 됐어요. 그리고 이 여기 있는 작품들은 어, 그러니까 전쟁을 대비해서 이렇게 그 민간인 통제구역에 가면 어, 군인들의 여러 시설들이 있는데 지금도 그것들을 안 쓰지만 그냥 가지고 있는 시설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시설들을 어떻게 예술로 다시 바꿀까 이런 생각들을 작가들이랑 같이 해보는 그런 상상해보는 그런 작업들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검문소예요. 그러니까 민간인 통제구역에 그 잠깐 <laughs> 그, 그 얘기를 말씀드리면 어, 그 칠십 년대 중반에, 그러니까 그 전에까지는 전쟁이 끝나고 오십삼 년부터 칠십 년대 중반까, 중반 전까지는 아침에 새벽 다섯 시에 군인들한테 허가를 받고 민통선 안에 들어가서 농사를 짓고 그 다음에 네 시인가 다섯 시에 나와야 되, 됐었어요. 근데 이제 정부에서 정책이 바뀌어서 칠십 년대 중반부터 군인이었던 분들이 아기 한 명만 있고 부모님도 못 데려가고 부인이랑 이렇게 세 명이 어, 마을을 통일촌이라는 것들을 만들어서 이, 이사를 가게 했었어요. 그래서 그 옛날 통일촌을 보면 그 안에, 어, 그 군, 무기고까지 집 안에 놓여 있고요. 집을 다 이제 정부에서 지어가지고 사람들이, 어, 이제 예비군들이 들어가서 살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전쟁을 대비하는 그런 시설로서 마을을 만들고 북한이 보는 선전마을 같은 거죠. 북한이 봤을 때 이렇게 근대화된 모습을 보여주는 마을이었는데, 그리고서는 그 다음에 이제 칠십 년대 중반에 울산이나 이런 데 태풍이 오면서 마을들이 다, 어, 제가 이걸 꺼버렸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마을이 다 없어진 그런 데들을 어, 저기 그런 데들에 좀 살기 힘드신 분들이 마을이 다, 다 단체로 또 이, 이쪽으로 민간인 통제구역으로 이사를 와서 살, 살, 사시게 됐는데, 그분들도 다섯 시 이전에 집으로 복귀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민, 그 나와, 그러니까 시내 같은 데 나왔다가도, 그리고 술도 집에서 막 못 마셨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는 다 그런 것들이 이제 가능해지게 돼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좀, 어, 뭐 아는 사람을 초대할 수도 있고 민통선 안으로 그렇게 좀 많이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의 삶이 되게 힘들게 살았던 것들을 이제 작가들이 그 마을에 들어가서 같이 살면서 연구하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작업의 요소로 써서 작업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만들고요. 저희가 집을 군에다 얘기해서 한 채를 얻어가지고 고쳐가지고 이제 작가들이 가서, 그러니까 국내 작가도 가고 해외 작가도 이제 본, 가서 거기서 한 달, 두 달씩 살면서 이제 작업을 하는, 그러니까 내 작업이 어, 저희가 보통 할 때 이런 이제 그 마을이 크지가 않기 때문에 들어가서 할 때는 그분들이 가서 이제 한 번에 끝내는 게 아니고요. 여러 번 가고 몇 년간 걸쳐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외국 작가 같은 경우는 어, 나중에 제가 작업도 있는데 여기 광주 비엔날레 때도 보여줬었는데요. 음, 아르헨티나 작가인데 거기 들어가서 맨 처음에 저보고 가면서 돼지 두 마리를 잡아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르헨티나식으로 어, 숯을 만들어가지고 어, 저온으로 열두 시간을 돼지를 이렇게 묻어가지고 <laughs> 해서 어, 그거를 이제 동네 사람들이랑 같이 먹고, 그 다음에 또 자기네 식으로 숲도 만들어서 동네 사람들한테 한 번씩 먹고, 그 다음에 그렇게 하니까 그분들이 다 집으로 초대를 해주시는 거예요, 작가들을. 근데 다들 나이가 한 칠십 살 막 그런 분들이에요. 옛날에 다 칠십 년대 들어가셨으니까. 그래서 그 집에 가서 작가들이 이제 작업도 하고 어떻게 작업을 해야 될지 같이 얘기하면서 그런 관계 속에서 작업들이 만들어지고요. 또 어떤 정소영 작가라는 작가는 또 어, 모내기 때 갔어요. 그래서 모판 만드는 것부터 같이 어, 동네 분들이랑 하면서 이제 그쪽에, 그러니까 작가가 자기가 알고 있는 것 외에 그쪽에 살면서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배우고, 또 그, 그분들이 경험하지 못한 거를 해외에서 온 작가들은 또 나누는 음식이라든지 또 자기네들이 사는 사, 삶의 방식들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하는 방식으로 프로젝트를 계속했어요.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제가 비엔날레나 뭐 전시가 있으면 날짜를 정해놓고 언제까지 작품이 다 돼야 되고 이런 게 있는데, 어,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좀 천천히 이런 관계를 가지면서 하고 싶어가지고 어, 기금이나 이런 것보다는 굉장히 시간을 오래 갖고 작가가 완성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 다 됐을 때 작품을 보여주는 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게 베니스 비엔날레 갔던 사 미터 정도 높이고요. 어, 아까 그 보셨던 마케트가 이제 실제로 작품으로는 이렇게 나오게 됐는데요. 어, 타워를 형, 형식을 만든 것도 있지만 여기에 이런, 어, 세 가지의 방식으로, 어, 군인들이 쓰는, 어, 수신하는 방법들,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 했어요. 그래서, 어, 그 배에서는 수, 그 깃발로 수신을 하잖아요. 코드를 주고받고, 그 다음에 모로스 부호, 뭐 이런 군인들의 통신 방법들을 이용해서 작업에서, 어, 메시지들을 주고 타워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승효상 선생님 작업인데요. 어, 승 선생님 같은 경우는 디엠지에, 어, 그러니까 승 선생님과 다른 어떤 작가들이 디엠지 안이 평화로워지면 거기를 다리를 놔서 땅으로 다니는 게 아니라 위로 다리를 놔서 그 위를 지나다니는 그런 장소를 디자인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사 미터를 가야 되잖아요. 디엠지 기간 공, 그 거리가 남에서 북까지 사 킬로미터 정도니까 그거를 걸어서 가-, 갔다 왔다 하면 너무 힘드니까 휴식 공간들을 파빌리온, 파빌리온들을 몇 개 만들어서 이제 쉬는 장소인데, 승 선생님이 제안한 거는 여기 맨 위에 혹시 새, 새 보이세요? 새, 새가 보이시나요? 저 지금 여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저 맨 위에가 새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새를 위한 수도원이란 작업이에요. 그래서, 어, 굉장히 높은 데에 여러 새들이, 어, 와서 쉬는, 사람만, 밑에는 사람이 쉬는 정자 개념이고요. 위에는 새들이 와서 쉬는 공간을, 어, 제안을 하셨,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게, 이게 마케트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되게 긴 공간인데 전시장 안에서 만들 수 있는 거는 되게 작아가지고 높게 못, 못 가서 저렇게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건축이 혹, 원래 혹 굉장히 오랫동안 남는 거를 원해서 만드는데, 승 선생님이 이걸 디자인하실 때는 승 선생님은, 어, 이 대나무로 만들어서 대나무가 사라지게 되면 그냥 없어지는 공간으로서 그냥 자연으로 돌아가는 공간으로 디자인을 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이거는 여, 여기는 안규철 작가 작업인, 선생님 작업인데요. 그, 그러니까 가지고 올 수 있는 재료들이 되게 한정돼 있어서 이분도 쇠를 가지고 와서 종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기 위에 종이 이제 작업이고요. 어, 그 어떤 시간이 되면 시간 한 하루에 그러니까 한 시간에 한 번씩 종이 울리게끔 그렇게 됐는데, 저희는 종을 만든다고 맨 처음에 작가가 작가들이 이제 저희랑 얘기하면서 프로포절을 줘요. 뭘 하겠다. 근데 종을 만든다 그랬을 때 되게 아름다운 소리를 상상하면서 아, 너무 좋겠다 그러고 생각을 했는데, 그, 그 공사 그 지피에서 가져온 것들의 철들의 불순물이 많아가지고 소리가 영.